네, 맞꼭지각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자, 교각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는데, 자, 교각은 뭐냐면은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보이시나요? 이게 두 직선이 자, 한 점에서 만나죠. 자, 그랬더니 얘들아, 각이 몇 개 생기니? 하나, 둘, 셋, 네 개 생기는 거 보이실까요? 그 네 개의 각을 우리는 교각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맞꼭지 각인데요. 자, 맞꼭지 각은 말 그대로 마주보고 있는 각을 얘기합니다. 이 교각 중에서 마주보고 있는 거 A하고 C를 얘기하겠죠. 자, 그리고 B하고 D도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A하고 C를 맞꼭지 각이라고 하고 B하고 D도 맞꼭지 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중요한 거 나와 있죠. 밑줄 그어 볼게요. 맞꼭지 각의 크기는 서로 어떻다? 무조건 같아요. 자, 두 개 이렇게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교각 네 개 보이시죠? 자, 그랬을 때 마주보고 있는 이 맞꼭지각의 크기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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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다고요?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증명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평각이 백팔십 도라는 거 알고 있죠? 자, 그러면 A하고 B를 더해서 몇 도가 돼야 돼? 그죠? 백팔십 도 돼야 되죠? 자, A하고 B를 더해서 자, 백팔십, 우리 단위는 생략할게요. 이렇게만 한번 적어봅시다. 자, 그러면 얘들아, 요렇게도 평각 아닙니까? 어, B하고 C를 더해도 평각입니다. 그래서 B하고 C를 더해도 백팔십이 되겠죠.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A는요, 자, 우리 B를, 양쪽에 B를 빼게 되면은 백팔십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또는 우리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C, 양변에 B를 빼게 되면은 백팔십 마이너스 B가 되어서, 어, 볼까요? 자, 백팔십 도 마이너스 B, 백팔십 도 마이너스 B 똑같죠? 그래서 결국은 A하고 C가 어떻다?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B하고 D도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단 별표 좀 하실까요? 자, 맞꼭지각의 성질이에요. 맞꼭지각의 크기는 무조건 무조건 어떻다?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요 그림에서 한번 볼게요. 얘들아, 요거하고 맞꼭지각은 누굴까요? 그쵸, 얘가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두 각은 서로 같습니다. 자, 그럼 얘하고 맞꼭지각은 누굴까? 얘가 되겠죠? 서로 각이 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얘들아, 요 아이하고 맞꼭지각은 누굴까요? 요 아이가 되겠죠? 요렇게 두 각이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찾을 수 있겠죠?